자, 어느 정도 탐험을 해봤으니까 뭐 돌아가서 아까 걔한테 말을 걸어보도록 하죠. 혹시라도 스토리 진행이 막히시는 분들은 여기 우측 하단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힌트가 있어요. 힌트. 여기 와일드 웨스턴을 마음껏 즐기자. 충분히 만끽하면 리더룸으로 돌아가세요. 병원 가는 중이라고요? 어디 아프세요? 아직까지 두 부위 맞춘 굴리는 없다. 그러면이 많이 맞춰놓는 게 좋겠죠 그래도? 여기 아니, 여기 맞나? 어땠어? 와일드 웨스턴은 충분히 즐겼어? 아직 부족하다면 다른 발굴장에도 갈 수 있게 해줄까? Hey, stop, my brother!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Oh, sorry. Oh, sorry, sister. 미도 참 분위기에 휘둘려 버렸군. 용녀, 사실은 유에게 부탁하고 싶은 임무가 있어. 우리 new 멤버와 힘을 합쳐서 어떤 임무를 수행해줬으면 해. 뭐야 얜? 어? 중이병이다. 나왔어 리더. 용녀, 네가 어째서 여기? 용녀는 캡틴의 집속이야. 세계 각지에서 임무를 수행한대. 상당히 그렇지 않아? <laughs> 하, 글쎄. 근데 리더, 뭔가 임무가 있다는 얘기 들었는데. 중이중이, 크크. 어떤 보이가 발굴을 하러 가는데 너희가 호위를 해줬으면 해. 그 보이는 아메리카 알파 화석파크 화석 경기장에서 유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잘 부탁해. 흥, 그렇게나 간단한 임무라니. 흥. 이 녀석의 협력도 할 필요 없어. 나 혼자만으로 충분해. 그럼 이만. 혀를 너무 굴리신다? <laughs> 죄송합니다. 안 굴릴게요. 휴. 우리 new 멤버의 고집은 당해낼 수가 없군. 고집스럽게도 다른 사람과 협력을 하려 하지 않으니까. 아무리 레온이 우수해도 지금은 이대로는 안 돼요. 동료와 힘을 합치는 건 키퍼에게 있어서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요. 용녀, 어떻게든 레온을 설득해서 함께 보이를 호위해주지 않겠니? 보이는 화석 경기장에 있어. 잘 부탁할게. 싱긋. <laughs> 너무 안 굴린다고요? 자, 가자 아구몬! 아, 미션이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아무튼 뭐 레온이었나? 걔를 설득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 레온 어딨니? 우리 중이병 어쩌쭈 어쩌쭈. 중이병증 어딨니?
없네. 자, 여기 가면 있겠지. 먼저 와가지고 뭐 꼬장 부리다가 실패하고 나는 성공하고 뭐 이런 스토리 아니야? 아니네. <laughs> 따라온 거냐, 용녀? 네 도움 따윈 필요 없어. 얼른 돌아가라. 그건 그렇고 아까부터 신경 쓰였는데 네가 데리고 있는 그건 뭐냐? 까오! 화남. 지금 나한테 시비 거는 거냐? 꽤나 배짱이 좋은 녀석이군. 땀땀땀. 뭐야, 이런 데 있었어? 누구야 이거? 물음표 3개. 어, 꼬맹인데? 너희들 내 호의잖아. 어떻게 나 기다리게 할 수 있지? 뭐냐 넌? 나는 럭키. 너에게 호의받을 VIP라고. 이렇게 중요한 걸 까먹으면 어떡하냐? 아, 용녀. 나 말이야. 이 녀석한테 크게 한 방 먹이고 싶은데 그래도 되냐? <laughs> 농담이야. 럭키? 극혐? 극혐? 자, 럭키. 이 몸께서 너를 호위해주지. 어서 발굴장으로 가자. 옆에 있는 사람 누구야? 이 녀석은 필요 없어. 나 혼자라도 충분하니까. 뭐 네가 더 강해 보니까 상관은 없지만. 그럼 가자. 날 제대로 지켜줘야 해. 뭐야, 진짜 가네? <laughs> 얘 언제 와, 이 누나는 언제 와 있었죠? Hi 용녀. 보아하니 레온이 그동안 두고 간 모양이군요. 동기 멤버인 용녀와 함께라면 사이좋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타까워요. 포기하지 말고 레온을 뒤쫓아가주지 않겠어요? 안 갈래요. <laughs> 야, 이거 뭐야? 선택지가 왜 이래? 뒤쫓아갈게요. 안 갈래요. <laughs> 흉내내고 있어 그걸 또. 소름 돋네 진짜. 안 갈래요. 그거 참 슬픈 이야기네요. 혹시 마음이 변하면 제게 말을 걸어주세요. 뭐야? 이건 무한루프가 아니네요. 뭐야 이거. 자, 다시 말 걸어봅시다. Hi 용녀. 자, 뒤쫓아 갑시다. 꼬마요. 둘이 향한 곳은 아메리카 알화석파크 발굴장 웨스트 와일턴. 뭐라는 거야? 와일드 웨스턴이에요. 잘 부탁할게요. Yo, yo. 요는 샤먼킹 주인공이에요. 나 그거 하려다 말았는데. 했어. <laughs> 무한루프보다 친절하네. <laughs> 뭐 그런 편이네요. 가자. 아무튼 결국엔 웨스턴 와일더 뭐냐? 왜, 뭐? 어디로 가야 돼? 예, 두유님 안녕하세요. 자, 타르보 말고 아구몬으로 바꿔서.
야, 이거 뭐야? 이 사진이 이상해. 예, 말씀하세요. 자, 우리 아그먼. 아그먼 그래도 주인공이니까 레벨을 좀 올려줘야겠지. 드릴을 새로 구매합시다. 새로운 게 없더라고요. 내가 보기엔 차를 사야 뭐가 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 진주로 좀 노가다를 할 걸 그랬나? 없어. 응? 이게 더 센 건가? 그냥 가벼워지는 게 아니었네? 이거 삽시다. 응. 있네요. 아이고. 응, 라이트라고 해서 그냥 가벼워지는 거, 이거 말고 있잖아요. 이 아래 거 해머가 가벼워지는 거만 있어가지고 그래서 안 들은 줄 알았지. <laughs> 만조매요? 만조매가 뭐예요? 예, 에네님 안녕하세요. 자, 갑시다. 뭐야, 나 왜 나왔어? 갈 건데. 가자! 자, 웨스트 와일드로 망치요. <laughs> 이미 눌렀는데. 자, 그래, 망치도 사자. 나는 시청자 말을 잘 듣는 그런 BJ니까. <laughs> 유희왕이 나오는데요. 걔 중2병? <laughs> 자, 추가량, 뭐야? 음? 뭐지? 어? 뭐야? 뭐야? 뭐야, 그냥 기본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나 왜 이거 끼고 있었던겨? 나 왜 더 안 좋은 거 끼고 있어? 나 이거 상품으로 줘서 이거 끼고 있었는데? 헐, 진짜. 아, 나 진짜. 에휴, 라이트 해머 삽니다. 어쩐지 잘 안 캐지더라. 가자. 어쩐지 공짜로 주더라. 여러분들 공짜로 받는 거 일단 한번 의심을 해야 돼요. 요새 보험가입 검류 이런 거 상담 전화하면 준다는 로봇 청소기 있잖아요. 그거 굉장히 잘 고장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가자. 자, 어디로 가야 하오?
응. Hello, 용녀. 베키에게 들었어. 우리 new 멤버가 민폐를 끼쳤다지. Miracle 소리하다. Miracle 소리하다 뭐야. 호의 건인데 설명을 못한 것이 있었어. 이렇게 통신을 해. 럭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boy는 요즘 아메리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psychic boy야. 응? 로봇 청소기 고양이 이동형 아니냐. 그거는 그 밑에 걸레를 달고 움직이더라고요. 아마 보니까 흡입하는 게 아니라 걸레로 닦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레이더로는 발견할 수 없는 rare 화석을 초능력을 찾아내서 무척 화제가 되었지. 초능력을 사용하는 악용하는 녀석들이 나타날지도 모른다고 걱정한 daddy가 우리에게 보이를 부탁한 거야. 뭐 보이의 초능력이 진짜인지 아닌지 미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내가 할 이야기는 이상해. 계속해서 잘 부탁할게. 싱긋. 그렇게 악용될 만한 능력인가 이게? <laughs> 자, 내비 화면을 보아하니 저쪽이 목적지라고 하네요. 가자. 야, 뭐야, 저거 뭐야? <laughs> 야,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호카게 아니야, 호카게? 아, 떨어졌어! 1대 티라노, 2대 트리케라톱스. 자, 온 김에 이거 뭐야? 이거 또 앞다리 화석인데? 근데 아까도 앞다리 화석 아니었나요? 아니었나? 이거 똑같은 데선 똑같은 거만 나오나봐. 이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다른 데서 다른 부위를 찾아야 되는 그런 시스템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파자고요. 능력치가 더 좋게 나와요. 알겠어요. 캘게요. 캐야지 뭐. 장비도 바꿨겠다. 캐야지 뭐. 다 캐면 시간이 많이 걸릴까봐 일부러 안 캐는 건데. 뭐야, 어딨어? 엄마, 엄마, 손상하지 마. 어딜 치고 있니? 야, 뭐야, 한 번 때렸는데 왜 이렇게 보라색으로 되는 거야? 자, 훨씬 좋아진 장비. 그 효과를 볼지. 자, 이제 드릴각인가? 너무 조심스러워지는데 이거?
조심조심. 디테일의 승부를 봅시다. 응? 응? 좋아. 뼈가 약한 듯. <laughs> 뭐 그렇죠. 화석이니까. 좋아. 파키팔로의 앞다리 화석이다. 차지에서 강화한대요. 뭐지? 역관절인데 어깨가? 뭐가 달라진 거죠? 이 게임 재밌냐고요? 생각보다 할만하네요. 그냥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희생한다는 느낌이었는데 생각보다 재밌네. 저 화석을 다 캐자는 얘기지? 아, 안돼, 안돼, 안돼. 캐지마, 캐지마. 예, 부위 모을수록 기술이 하나씩 생기는 것 같아요. 자, 얘랑 한번 싸우고 그 다음에 방해를 안 받는 상태로, 엄마, 방해를 안 받는 상태로 화석을 캐봅시다. 토속성? 아, 몰라. 나 아구몬 갈 거야. 신게임도 고전 같네. 뭐 그렇죠. 어차피 다른 애들이 다 잡아줄 거예요. 가자. 이게 자동차 안에서 보는 느낌 나게 하려고 일부러 화면을 좀 어둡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이 게임 얼마인가요? 정가는 34,000원이고요. 뭐 인터넷에서 싸게 구매를 하신다면 34,000원 정도까지 본 것 같네요. 예, 잉어키는 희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 차례다. 얘는 아마 그 화석이 세 부위가 있어서 이렇게 세 가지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사우루스 블로우 갑시다. 따다다! 아, 막 해줄라 했는데. 뭐야? 방금 데미지 몇 받은 거야? 자, 잉어키는 희망님 초콜릿 7개 감사해요. 자, 이 녀석이 마무리 타격을 하겠네요. 하나 먹으랑. 좋아. 야, 근데 너무 짜게 줘, 경험치. 6밖에 안 줘, 6. 좋아. 이제 방해받을 건 없고 화석이나 더 캐봅시다.
자, 화석 발굴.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전운전 하세요. 알겠습니다. 자, 이거는 왠지 쉬울... 야, 이게 망치가 범위가 늘어난 것 같은데? 오, 뭐야. 야, 이거 발 크다. 크다, 너? 보기보다 제법인데? 어, 뭐야. 야, 뭐야. 아작났어. 야, 아, 이거 못 쓰겠네, 이거. 좋아, 이제 드릴. 메스. 엄마, 엄마, 드릴이라니까. 자, 이제 디테일하게. 근데 한 곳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일단 한번 쓱 훑고 나서 그 다음에 보는 게 아마 더 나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거 하고 있을 땐 채팅창을 제대로 못 봐요. 어, 뭐야. 엄마, <laughs> 부서질라. 안돼! 아직 안 훑었어! 안돼! 아, 예, 꽉 찼구나. 꽉 차서 그러네. 예, 컴으로 오세요. 이 게임 레벨이 있어요. 예. 어, 뭐야. 파키팔로 뒷다. 오! 야! 드디어 두 가지 파츠를 얻은 애가 있네요. 차지를 해서 기술을 습득하겠다. 뭐 뜨거운 물 받다 쏟아서 손하고 바로 화상 입었어요. 헐. 응급처치는 잘 하셨나요? 자, rank up. 예, 다시 어서오세요, 시즈님. 자, 파키팔로의 랭크가 올랐다. 미지근한 물에 아마 좀 했다가 뭐가 있는데 인터넷 검색해보세요. 몇 도 화상인지 직접 해보시고 많이 높은 거다면 병원을 가셔야 돼요. 포켓몬은 언제예요? 한 11시? <laughs> 같은 곳에서 노가다 하면 됐듯. 같은 파츠를 얻으면은 그게 있을까? 저기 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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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석. 아, 화석이 아니잖아. 미안. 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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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화석. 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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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석. 여기, 여기, 화석. 뭐야?
저쪽에 럭키의 차가 있다 벗. 아, 레온이 당하고 있다 벗. 어떡할 거냐 벗.
도로 갈래! 도로 가야겠죠? 가자.
간다 벗.
목적지였음? 낚인 거야, 나?
야, 뭐야, 근데 웬 자동차? 아, 얘네가 악괴물이구나. 제게.
헤헤, 이 사이킥 보이는 우리가 데려가겠다.
우릴 너무 원망하지 마. 그나저나 운 좋은데 호의가 달랑 한 명뿐이라니. 야, 뭐야. <laughs> 뭐야, 나한테 뭘 시키려고 하는 거야?
그야, 레어 화석을 찾아줘야지.
패거리 1이야 이름이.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 사이킥 보이에게는 간단한 일이잖아. 크크. 어우, 다른 아키퍼즈가 온 모양이군. 우리와 승부라도 할 생각이냐? 뭐야, 저 왼쪽에 타고 있는 건 뭐야? 뭐야, 견인되고 있어!
웽.
소방차 게임이에요? <laughs> 보이. 소방차는 멈추지 않나요? 풍속성? 수화풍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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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아구몬! 아구몬으로 가면 되겠네. 근데 아까 두 가지 기술을 얻은 애는 어디 갔니? 여기 이해인가요? 아구몬으로 가자. 아, 그 소년 조그만 해도 자동차 운전하는 거야, 설마? 브금이 쓸데없이 좋아요. <laughs> 예, 원시그란더님 안녕하세요. 좋아. 뭐야, 공격에 휩쓸렸다. 오, 스플래시 데미지 주는 건가 봐. 자, 방어력이 오르는 기술이었던 것 같은데 저거. 역시. 네, 나보다 템이 더 좋아요 저게. 야, 나천이 안녕히 가세요. 가자! 내 차례다! 사우루스 블로스! 자, 데미지가 29에 62네. 몰빵하면 한 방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몰빵 갈까요? 20, 20. 콤보까지 하면 아마 더 오르지 않을까? 자, 62가 될 때까지 다 쓴다. 나 다 쓴다. 잠깐만요. 심호흡에서. 아! 방어업! 아! 방어업이 있구나. 방어업 때문에 한타에 못 잡았어. 아, 아까워라. 게다가 3개를 덜 썼네요. 네, 테라즈님 안녕하세요. 자, 남은 거는 우리 친구들이 알아서 잡아줄 겁니다. 그래, 가라 트리케라! 자, 마지막 강한 공격으로 마무리해주도록 하죠. KP가 아까 쓰다 남은 거가 남아있고, 이번에 회복되는 턴에 회복이 되니까 더 모아서 아마 더 강한 기술을 쓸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laughs> 뭐야, 저 뭐야? 뭐야, 얘? 에메랄드 스플래시야? <laughs> 자, 가르고일이랑 속성이 좋다 뭐. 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83 사우루스 스냅 가자. 마무리 해주자. 뭐야, 별로 안 센데? 별로 안 센데? 그냥 살 거 없으니까 회복이나 시켜주자. 한 시간 뒤. 뭐야 이거? 뭐야, 트레이덴트 스피어! 마치 바다, 뭐야, 테니스의 왕자야 이거? 뭐야 이거? 바다에 왔어! 기술을 썼는데 <laughs> 맵이 바뀌어. 테니스 왕자인 줄 알았네. 나도 이런 기술 없나요? <laughs> 필살기야, 필살기? 나도! 필살기가 없네. 테일버스터 필살기려나? 자, 아무튼 사우루스 스냅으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합시다. 가자! 마무리다! 사우루스! 빠상. 삼지창 이퀄 포세이돈 이퀄 바다야? <laughs> 소름. 자, 경험치 그래도 뭐 많이 주는 편이에요. 24. 이게 배틀로 경험치를 얻는 것보다 그거 뭐냐, 화석을 발굴해서 합쳐서 합쳐서 업하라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흥, 이번에 산책할 때나 데리고 다니는 리바이버였다. 이겼다고 강한 척 하지.
<laughs> 산책할 때 데리고 다니는 멍멍이를 데리고 왔나봐요.
사이킥 보이인지 뭔지는 우리가 데리고 가지. 이 녀석을 구하고 싶으면 그 약한 녀석을 데리고 우리의 진짜 리바이버 이겨보라고.
뭐야, 왜 보내줘? 왜 보내줘? 왜 이겼는데 방금? 어이, 기다려! 기다리라고! 어이! 야, 웃기다 얘네. 화살모비만 움직였어도. 젠장! 젠장! 아니, 왜? 야, 우리도 저 불량배 두 명을 인질로 잡았어야지. 그 녀석들 절대 용서하지 않겠어. 화성모빌의 수리가 끝나면 바로 뒤쫓아가서 아주 박살을 내주겠다. 제게 나 혼자서 해치워줄 테다. <laughs> 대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혼자서는 안 돼. 나도 같이 갈 거야? 나도 같이 갈 거야? 뭐로 할까? 혼자서는 안 돼. 너 따위가? 네가? 시끄러워 용이야. 이건 내 임무야. 그러니까 나 혼자서 해결해 보일 거다. 아무튼 나 혼자서 갈 거야. 너 오지 마.
힝, 시무룩. 가오.
왜 이러나요? 도대체 모르는 건가요? 아까도 혼자서 무리하는 거 용녀가 도와주지 않습니까? 동료와 함께 힘을 합치면 힘든 일도 해낼 수 있단 말이에요. 녀석들은 용녀에게 레온을 데리고 오라고 했죠. <laughs> 둘이 함께 가지 않으면 맞설 수 없어요. 럭키를 다시 데리고 없단 말이에요. 그래도 혼자서 간다고 할 생각인가요?
점점점. 어떻게 해서든 날 따라오겠다는 거냐? 왜 저 공룡이 끄덕거리니? 너도 꼬마도 상당히 고집이 세군. 나 견줄만 하겠어. 그래, 조금은 냉정해질 필요가 있겠군. 생각해보면 내가 무리하게 혼자 나섰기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된 거야. 또 같은 실수를 범할 뻔했어. 용녀, 나와 함께 하겠어?
힝.
그래, 고맙다.
오그라들 것 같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화성 모빌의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
그럼 좀 다른 임무를 수행하러 가겠어요. 용녀 고마워요. 앞으로도 레온을 잘 부탁해요. 두 사람은 베스트 파트너. Good luck.
근데 얘랑 같이 여기 같이 온 애 있지 않아? 자, 용녀, 출발이다. 그 녀석들을 쓰러뜨리고 럭키를 구하자.
응, 가자.
그래서 준비 좀 할게. 여기서 흥을 깨놓는 거야. 아니, 안 갈 건데. 늑장 부릴 여유는 없어. 준비가 되면 나에게 말을 걸어줘. 걔는 다른 지역이에요? 주인공은 왜 말을 안 하나요? <laughs> 대신 이 아구몬이 말을 해주잖아요. 괜히 튕기긴 했는데 가자. 할 것도 없다. 고마워. 난 먼저 와일드 웨스턴에 가 있겠다. 너도 얼른 와. 이따 보자. 같이 가지 왜. 자, 우리도 한번 와일드 웨스턴으로 가보도록 하죠. 가자. 자, 장비는 바꿀 게 없어요. 여유는 없어. 끝날 준비가 돼. <laughs> 말을 걸든지. 뭐야, 레온이 들어갔네 여기. 오, 야, 레벨 10이야. 자, 여기 리즈. 솔직히 이 트리케라톱스가 센데.
응, 우리 카와이한 리즈짱 데리고 가야지.